자, 강한 의지로 뛰고 있습니다. 고민정이 길게 띄웠고 쫓아가 봅니다.
어, 좋아요.
살려냈습니다. 이은영. 이은영 이덕주와 일 대일 거리 두고 붙입니다. 먼쪽 헤더 벗어납니다.
네. 아, 지금은 창녕이 이번에는 우측에서 좌측으로 한 번에 연결이 됐습니다.
네,
굉장히 넓은 공간을 정확히 바라봤던 왼발 패스였고요. 그 다음에 바로 올라오는 크로스도 정말 좋았습니다.
그렇군요. 두 재능의 합작품 이은영이 붙이고 고민정이 마무리해보았습니다.
네, 어린 선수들이 정말 많은 창녕인데 확실히 이제 신선한 패기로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자, 아, 인천은 사실 플레이오프까지도 좀 생각을 하고 있는 입장에서 뒤에 떨어진 공 짧게 내줬고 이은영 잡아냅니다. 기술이 좋은 이은영 앞을 바라봅니다. 직접 돌파 선택 내줬습니다.
어허, 좋아요.
윤현지 왼쪽으로 이어지는 창.
확실하게 또 수비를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좀 이야기를 많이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버텼습니다. 층...
그리고 윤유인 선수가 어느새 또 공격 라인까지 들어와서도 공격을 보여줍니다.
자, 지금은 뒷공간 열려 있습니다.
아, 강하게 붙어야 돼요.
박스 안 이은영 낮게 붙입니다. 끌어냈어요.
아하!
정유진.
아, 정유진 선수 확실한 clearing을 보여줍니다.
네,
만약에 지금 정유진이 clearing하지 못했더라면 공격수에게 완벽하게 연결이 됐을 거거든요.
그렇죠.
아, 그리고 이 돌아 들어가는 이 움직임도 정말 좋았습니다.
어, 예측을 좀 했던 이은영이네요.
네, 원터치 이후에 바로 크로스를 또 시도했었던 이은영이었는데,
마지막 득점이 굉장히 좀 오래됐어요.
네, 이하림 선수 마지막 득점이 십일 라운드 오월 십이일 경주전인데 그때 이후로 득점이 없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돌파하는데요.
어,
오른쪽. 자, 풀어 나왔습니다. 고민정이 때려놓습니다. 이은영 잡고 돌파.
어, 좋아요.
빠릅니다. 이은영 측면으로 직접. 자, 일단은 지켜내면서 크로스까지. 자, 흘렀어요.
아, 살아있습니다.
사회입니다. 사회, 사회. 자, 박스 사회 막아내는 김정미입니다.
아하! 결국에는 창녕이 슈팅까지 만들어냈습니다.
네.
이은영 선수가 살짝 타이밍을 놓치면서 일단 좀 고립될 뻔했는데 결국에는 볼을 넣어줬고 사이가 슈팅을 만들어냈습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나 김정미 골키퍼의 좋은 선방이 있었죠.
네. 자, 어렵게 슈팅까지.
네.
그러나 김정미가 니어 포스트 막아냈습니다.
아식.
잡아내고 있는 창녕이고요. 사이 패스 들어갑니다.
어, 좋아요.
이은영. 이은영 템포 조절 오른쪽으로 칩니다. 박스 안 진입.
어, 계속 가요.
이은영 빠릅니다. cutback 강하게 헤더 빗나갑니다.
아하!
이은영이 붙이고 구채연이 마무리해봤습니다.
아, 구채연 선수 포지션 변화가 지금 성공할 뻔했습니다. 그대로 크로스 시도했던 이은영이고 구채연이 들어가면서 파워 헤더를 보여줬는데 아, 지금 헤더가 살짝 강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laughs> 정말 먼 거리에서의 헤더였거든요.
<laughs> 네. 안태화 감독이 어떤 이 실험적인 선택을 많이 하는데 합니다. 오른쪽 황혜민 짧게. 자, 다시 사이펜.
네.
약간은 무리했는데요. 강혜진의 공 빼앗아냅니다.
오, 네.
이은영. 오호.
오호.
강하게 부딪혔습니다.
아, 지금은 강혜진 선수가 좀 빨리 처리하기보다는 공을 안정적으로 가져가려고 했는데 이제 뒤쪽에서 돌아뛰고 있는 이은영 선수의 스피드가 엄청 빨랐습니다.
네. 어, 그렇습니다.
네.
순간 부스터를 밟았던 이은영이었습니다.
네, 그냥 안정적으로 천천히 처리하려고 했...
구채연
아, 역습할 수 있어요.
등을 집니다. 밀려 나오는데요. 이은영 요리조리.
어허, 절대 뺏기지 않습니다.
네, 이은영의 요리조리였습니다. 자, 어떤 방향을 선택할지 우측을 바라봅니다.
어, 정확해요.
<laughs>